안녕하세요. 저 순천대학교 박기영입니다. 어, 오늘 이 소병철 티비가 처음 이 방송을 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소병철TV 방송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요. 오늘 개국 방송이네요.
감사합니다. 첫 방, 네네.
네, 첫 방송인데, 예, 오늘 그 좋은 분을 모시고 오늘 좋은 자리를, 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선 이제 그 소병철 그 후보님은 이따 인사말 하실 것 같고, 우선 먼 걸음 하신 김수현 전 정책실장님, 어, 문재인 정부의 정책실장님, 김수현 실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새벽같이 먼 걸음을 하셨습니까?
<laughs> 예, 뭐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우리 소병철 후보님 뵙고 제가 가진 기운이라면 기운, 또 아, 제가 서울에서 우리 소 후보님을 도와드리라는 뭐 압력, 또 주문을 상당히 받았기 때문에 어, 그것을 전달해 드리러 왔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우선 이제 먼저 인사하셨는데요. 우선 오늘의 주인공, 아까 보니까 새로운 인물 소병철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우선 소병철 후보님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
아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후보님 먼 우리 실장님 불언천리하고 달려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원장님 또 학교 일도 바쁘신데 이렇게 사회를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잠깐 앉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티비 카메라 때문에요. 어, 순천 제가 태어나고 자랐고 또 저희 할아버지 어머님 산소가 있는 곳입니다. 예전에 순천을 오며 가며 또 우리 순천대학에서 강의를 할 때 고향에 대한 생각을 한시도 잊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정치에 입문하게 됐습니다마는 첫 번째는 아까 우리 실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작년에 제가 근무했던 검찰 때문에 나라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감, 또 두 번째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사실 온 국민이 뽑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순천이 가장 많은 득표율로 문 대통령을 지지했지 않습니까? 이는 위대한 곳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님의 후반부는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 실장님이 내려오신 것도 그런 뜻일 겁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 인생살이가 처음 태어날 때 어머니가 가장 고통을 겪는 것은 출산할 때입니다. 변화. 변화에는 여러분 반드시 고통이 따릅니다. 우리 순천사에 지금 그런 어려운 중에 있기 때문에 실장님께서 일부러 오셔서 이 참 새로운 출산의 고통을 어루만져 주시고 경감시켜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실장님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 여기 참석해 주신 우리 고모님들, 또 시도의원님들, 또 지역의 오피니언 리더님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에 그 소 후보님 뵈니까 어머니 생존하실 때 순천에 자주 내려오시더라고요.
음, 네.
많이 다녀가셨죠?
네, 어머니 계실 때는 자주 왔습니다. 이제 어머님은 혼자 계시기 때문에 여기 그 용당동 현대아파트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주 내려오고, 왜냐하면 예전에 어머니가 건강이 괜찮으실 때는 서울도 오시고 하지만 이제 연로하시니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주 내려와서 이제 어머님 모시고 뭐 식사도 하고, 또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이렇게 잠을 자면 저희 어머님이 새벽 네 시면은 정확히 일어나셔서 이제 기도를 하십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이제 그게 참 뭉클하죠.
네. 하여튼 고향에 다시 내려오셨는데요. 어, 우선은 좀 말씀 여쭤보겠는데, 그 선거구 획정 문제가 있었어요. 지금도 이제 분구 문제가 있어서 해룡면 이제 분들이 좀 불만을 갖고 계시는데, 앞으로 이 문제 좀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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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론적으로는 만약에 저한테 어떤, 어, 시민들께서 국회에 가서 일할 기회를 주시면은 그게 제가 역량을 결집해야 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과제입니다. 어, 왜냐하면 국회의원은 유권자의 바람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또 특히나 해룡면은 제 출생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룡이 다시 복원될 수 있도록 제가 모든 신명을 걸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힘을 얻은 건 실장님께서 그 이미 오시기 전에 그걸 다 파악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셔서 그게 저한테는 그렇게 큰 힘이 될 수 없습니다. 국회에 들어가서 반드시 노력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여러분, 정치는 정당 정치입니다. 무소속이나 소수당 가지고는 국회에서 관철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민주당을 일당으로 만들어 주셔야지 그 순천 시민들의 바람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도 민주당의 일원으로서 해룡면을 복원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듯이 김수현 실장님께서 해룡면 문제, 선거구 획정 문제 어떻게 건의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예, 당연히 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건 뭐 상식적으로 또 누가 봐도 성립되지 않는 얘기인데요. 그러나 어쨌든 뭐 현실 정치에서 말하자면 여기 지역에 우리 의원이 없어서 그런 일이 또 발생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정말로 아이고 실장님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우리 어, 소 후보님이 빨리 국회에 들어가셔서 어, 그동안 주인 없는 지역구가 말하자면 함부로 에, 처리된 데 대해서 바로잡는 것을 좀 조속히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순천 시민으로서 순천시에 여러 현안들이 있는데 몇 년간 계속 해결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절실하게, 어, 힘 있는 의원이 되시기를, 어, 희망을 합니다. 예, 그럼 이제 정책실장님이셨는데, 어, 지금 순천시 아까 여러 현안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국가균형 발전 뭐 이런 측면에서, 어, 순천시에 대한 어떤 특별한 이제 공약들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순천시 부분 어떻게 좀 정책적으로 어떻게 접근할 게 있으십니까?
아이, 뭐, 그거야 우리 이미 소 후보님이 다 공부하셨고 <laughs> 또 보관을 다 갖고 계시지만 사실 순천, 여수 이 일대는 우리가 지금 인구가 늘어나서 이걸 분구해야
네.
네.
됐던, 어, 그와 마찬가지로 이미 생태도시이자 또 산업도시이고 또 새로운 일종의 호남의 거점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좀 더 이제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어, 동시에 그냥 인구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향후 우리 국가의 발전 방향에 맞춰서, 어, 좀 더, 어, 거기에 적합한 또 연령대나 또 그런 산업이 들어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숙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순천과 그 순천 주변 지역은, 어, 이미 그 토대 인프라는 충분히 다져졌다고 봅니다. 사실 여수 엑스포를 통해서, 어, 교통이라든가 인프라를 다진 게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더 발전시킬 것인가 하는 것은, 어, 명확한 비전과 계획이 필요하고, 그 점에서 우리 박기영 교수님도 역할이 상당하실 것 같습니다만.
예, 지금 이제 발전, 순천시의 발전, 비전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어, 순천시의 그 후보로 출마하신 소병철 후보님께서도 각별한 뭐 계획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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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우리 실장님께서 참 중요한 몇 가지의 단어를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 동부 쪽, 전남의 동부 쪽이 발전하고 있는 현상, 그리고 순천이 거점 도시라는 말씀, 그리고 순천의 생태계나 환경이 아주 잘 구비돼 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것을 융합해서 발전해 나아가는 것은 사람이 결국 하는 것입니다. 사람. 조금 더 압축하자면은 시민과 일체가 된 우리 국회의원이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순천이 사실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이제 서로 당파적인 어떤 이해 이런 건데요. 제가 하나된 순천, 아까 구호를 외쳤듯이 저는 사실 이번에 우리 여기 지구당 사무국장님 그 지명할 때도 여기 오니까 과거의 역사를 가지고 굉장히 잡음이 많았습니다. 제가 도의원 다섯 분과 시장 여섯 분이 모여서 합의에 의해서 추대해 준 분을 사무국장으로 지명을 하겠다. 그래서 최초 인사가 그 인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장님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 중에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것은 하나된 순천, 지방자치단체와 국회의원이 하나된 순천, 국회의원은 우리 시민들이 힘을 주시면은 서울에 가서 또 우리 실장님처럼 우리 국가정책을 지금 주관하시는 분을 제가 딱 붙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천의 발전을 반드시 이룩할 자신과 결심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천에 대한 어, 많은 계획을 갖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소 후보님께는 꼭 물어봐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네네네.
평생 검찰에 계셨기 때문에.
네네.
그런데 요즘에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제잖아요. 검찰개혁.
네네네네.
검찰개혁에 대해서 어, 국회에 들어가시면 어떻게 하실 건지 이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아, 정말 원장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검찰이 누구의 것입니까? 제가 서울 인터뷰에 나가서 최근에 이제 우리 그 추미애 장관님 오셔서 인사를 하니까 어, 누구의 손발을 잘라냈다. 어, 어떤 특정 그 파벌을 뭐 없앤 것처럼 나왔어요. 아니, 검찰이 어떤 특정인의 그 수하입니까? 검찰은 국민의 것입니다. 또 인사권은 대통령께서 국민께 위임받은 대로 행사하는 것이 우리 헌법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자꾸 일각에서 그런 주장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일부 현혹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검찰을 국민의 검찰로 되돌려야 되렵니다. 그러려면 사실 지금 검찰의 권한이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제가 서울에서도 택시 타면 여쭤보면 아유, 검찰 권한이 너무 막강합니다. 아니, 주인인 국민이 그렇게 말하는 검찰이 어디 있겠습니까? 검찰의 권한을 분산하고 국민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검찰, 대통령이 인사권을 국민들도 위임받은 대로 행사하는 검찰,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소 후보님 별명이 있으시다면서요?
아, 예, 예.
네, 그 별명 소개해 주시죠. 소대장이라고 들었는데 왜 그런 별명을 대장님, 대장님이신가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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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예, 제가 검찰에서 별명이 소였습니다.
네.
소.
예, 소. 왜냐하면 저희가 검찰 생활 시작할 때는 이제 권위주의 정부 시절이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권위주의 정부 시절에 우리 호남 사람들 참 인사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권력기관 더 심했습니다. 저는 사실 문재인 대통령님이 검찰 운영하시는 걸 보고 문 대통령님은 검찰에 대해서 전혀 관여하시지 않고 검찰은 검찰 알아서 해라. 근데 이게 지난 몇십 년 동안 검찰은 그렇게 운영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권위주의 정부에서 움직이는 대로 검찰이 움직였기 때문에 문 대통령님 방식을 하니까 주인이 검찰 스스로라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져버렸어요. 이 부분을 저희가 고쳐야 되는데요. 왜 소라는 별명이 나왔냐? 호남 사람으로서 살아남으려면 사실 일을 두 배, 세 배 더 해야 됩니다. 저기 제 친구가 앉아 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애들 얼굴을 잘 못 봤습니다. 낮과 밤과 토요일, 일요일 없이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였는데요. 제가 이제 그 어른들이 어렸을 때 저를 보고 어이, 우리 저 소학생 너는 육사 가면 안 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그렇습니까? 너는 별을 네 개 달아도 소대장밖에 안 돼. 그래서 이 소씨라는 것 때문에 아주 그런 별명들이 많았습니다.
아, 예. 아, 그 소대장이요.
네.
저는 대장님, 이 최고 책임자 대장님을 얘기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검찰을 굉장히 그, 어, 최고 책임자처럼 일을 열심히 하셨다는 그런 줄 알았는데, 소처럼 열심히 일하신 거.
아, 예.
<laughs> 소씨 대장님.
네.
예, 그런데 검찰개혁 좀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저, 청와대에서 일하실 때 검찰개혁에 대해서 각별하게 관심 가지실 것 같았어요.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뭐 사실 저는 정책 분야에서 뭐 검찰개혁이라든가 이런 정치개혁에 대해서는 제 소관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아, 그거야말로 우리 문 대통령께서 지키셨던 원칙, 또 당신께서 노무현 정부 때 검찰개혁의 한을 못 이룬, 아, 그런 말하자면 고통을 겪으셨던 바가 있어서 저는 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 여러 뭐 좌충우돌 이런 것이 보이고 또 국민들이 좌절하기도 하고 실망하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방향은 바로 잡아서 가고 있고 근 이십 년 가까이 숙원으로 생각해왔던 사법개혁, 검찰개혁의 방향이 이제 잡혔는데, 문제는 아, 이게 새로 만들어지는 국회에서 제대로 지켜지고 완성이 돼야 되는데 아직 부족한 듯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걱정하시는 것도 바로 그 대목인 것 같고, 그래서 더욱더 우리 소같이 일하시는 소병철 후보가 필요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
정말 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어, 우리 전체적으로 인사드릴 때도 그 말씀 드렸습니다마는 어, 우리 박기영 교수님하고도 노무현 정부 때 제가 모셨습니다. 보좌관 하실 때 저는 비서관을 했는데요. 어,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또 만들어냈고 또 성공시켜야 됩니다. 아, 한 정부가 아, 이렇게 좌절당하고 정권 재창출을 못했을 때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잘 봤습니다. 그게 단순히 정치 보복 이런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추구했던 가치와 지향 또 사람의 바탕을 뒀던 우리의 노력들이 다 아, 산산이 부서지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 이 정부가 성공해야 되고 동시에 그걸 바탕으로 아, 다음 정부를 또 만들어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아, 문재인 정부에 저의 뼈를 묻었던 사람으로서 아, 우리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기 위한 초석이라면 어떤 분이 되든 특히 어, 그 그야말로 힘을 제대로 키워주실 분을 정부에 계신 분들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서 후보님이야말로 문재인 정부를 지켜주실 진정한 인물이십니다. 정말 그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이제 어느덧 이 소병철TV가 마쳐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네.
어, 시민들께 약속을 좀 해주시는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의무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민들께 어떻게 하겠다, 국회의원으로서, 또, 어, 실장님께서는 정부에서, 중앙정부에서 어떻게 하도록 하겠다, 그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우선, 우선 저기,
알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예, 실장님부터 먼저 하시고, 예.
네네, 하십시오.
예, 저는 이 정부에서 정책 분야만 이 년 반 가까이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국정이 돌아가는 원리랄까요? 정부가 움직이는 원리를 조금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순천이 어, 약간 주인 음, 없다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 주인은 계셨는데 그걸 어, 우리 정부와 함께 어, 끌어가 주실 파트너가 어, 분명치 않으셨는데요.
전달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 어, 우리 서 후보님이 국회에 들어가시면 어, 제가 어, 미력이나마 제가 경험한 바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어, 이 지역사회에 어떻게 정책 발전에 어, 성공하실 수 있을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소대장님, 시민들께 약속도 좀 해주시고요.
네네. 네. <laughs> 예. 네.
마무리 인사 말씀 해주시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인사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실장님께서 저한테 약속을 해주신 것이 이게 있습니다. 사실 어마어마한 비전과 역량을 갖고 계신 어른이시지 않습니까? 이 일개 후보인 저를 위해서 정책 자문 단장역을 기꺼이 맡아주시기로 수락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박 원장님 또 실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간단히 제가 두 가지 약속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는 첫째, 우리 시민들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해룡면을 반드시 되찾아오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제가 공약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방금 실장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아마 다음 국회에서 특정 정당에서 많은 검사를 영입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방금 실장님께서 저한테 미션을 주셨어요. 문재인 정부 지킴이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우리 지역사를 위해서는 해룡을 되찾아오겠습니다. 중앙에 가서는 문재인 정부 지킴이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거기서도 아마 소대장 역할을 하실 것 같은데요. 예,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소병철TV 오늘 첫 방송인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여기 민주당, 어, 순천지역위원회죠.
네.
지역위원회 고문님들 또 여러분들 참석해 주셨는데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소병철TV 첫 방송 이것으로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문 엠씨예요.
네, 원래, 예, 오늘 뭐 전혀 뭐 이거 뭐 퀄리티도 없이 하시니까요.
저
네.